안녕하세요. 오늘은 리저브 라이트 이코인 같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오늘장 9% 이상 이렇게 하락 중인 상황인데요. 오늘 아침부터 이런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께서 연락들을 너무나 많이 주셨는데 이거 다 일일이 설명드리기도 힘들고 제가 말씀드릴 내용이 있어서 급하게 영상을 켰습니다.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이코인은요. 이 12월 달에도 영상을 찍으면서 매수매도 타점까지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때 연락 주신 분들은요. 정보 받아보시고 수익 봐서 고맙다고 연락을 많이 주셨는데요. 아시다시피 이 코인 정보라는 게 진짜 별게 없습니다. 다 이거 세력 정보인 거 아시잖아요. 차트 백날을 봐도 고래들이 이렇게 펌핑을 안 시키면은 진짜 아무 소용이 없거든요. 그래서 지금부터는 집중하셔야 되는 게 최근에 리저블라이트에 대해서 세력 정보가 들어왔는데 이 정보를 확인해 보니. 이런 자리에서도 최소 30배 이상은 돈복사가 가능한 그런 말도 안 되는 정보인데요. 그래서 대놓고 떠밀어 드릴 테니 이제 세력들한테 그만 좀 당하시고 제발 수익을 좀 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이 정보를요 무료로 공유해드리겠습니다. 번호는요 010 5630 3259 문자 리 이렇게 한 글자만 남겨 놓으시면 되고요. 정보는 돈 나가는 거 아니니까요. 절대 부담 갖지 마시고 문자 한 글자만 남겨 놓으시면 됩니다 이거 장난치는 거 아니니깐요 정보 받아보시고 특히 여기 5페이지에 목표가까지 적혀 있으니까 진짜로 그만큼 상승을 하는지 제발 좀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요 리저브라이트고요 정보 무료니다010-5630-3259 문자 리 이렇게 한 글자만 남겨 놓으시면요 이 정보 파일 문자로 바로 전달 드리겠습니다